지금 시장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어, 미국장 상태를 보시면 아시는데 이게 한참 동안 올랐다가 제가 이번에 조정받고 기술 반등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장기적으로 일 년 내지 뭐 이 년 정도 이렇게까지도 보합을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장이 크게 계속 하락한다라기보다 이전의 고점을 탈환하지 못하고 계속 보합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은 거죠. 그러면 이제 금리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래서 트럼프가 어떻게든 금리를 내릴 거라고 어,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파월 의장을 어떻게 하겠다? 경질하겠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시장이 좀 충격을 받았고 현재 말이 좀 많은 상황이죠. 그러니까 결국 금리를 내리려고 하는 목적은 오로지 하나죠. 트럼프 입장에서는 빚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그리고 뭐 금리 상태가 지금 정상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미국은 초저금리 상태를 계속 유지했습니다. 그러다 이제 트럼프 임기 때 살짝 올렸었어요. 일 점 오 퍼센트인가? 이제 올라가는 추세였어요. 그러다 팬데믹 터져서 다시 제로금리. 그리고 나서 파월이 미친 듯이, 사실 파월이 잘한 거 아니라고 전 봐요. 미친 듯이 금리를 올려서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올려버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내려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 내리는 수치가 굉장히 느려서 아직도 고금리 상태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뭐 말이 많고 이래나 저래나 갑작스럽게 저금리 상태에서 고금리가 됐기 때문에 경제가 맛이 안 갈 수가 없죠. 아무리 미국 경제라고 해도. 그래서 그런 상황 때문에 금리를 내리려고 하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근데 그 과정이, 방법이 좀 과격하고 우리가 좀 당황스러울 만한 상황으로 몰고 가는 건데, 근데 트럼프는 원래 그런 사람이죠. 자, 아무튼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 돈이라는 건 여러분 결국 어디론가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최근에 돈이 다 어디로 흘러갔냐? 미국 채권, 미국 주식 이쪽으로 다 흘러갔단 말이죠. 고금리 상태에서 어, 금리가 좀 부담되니까 안전한 자산 쪽으로 많이 이동했단 말이에요. 그게 채권과 미국 우량 주식들이었습니다. 어, 그런 구조 상황이 있었는데 이제는 어, 돈의 이동이 또 바뀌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돈들이 어디로 갈지는 사실 알 수 없고, 그리고 이동을 당장 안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불과 몇 개월 뒤부터는 어디론가 돈들이 흘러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금리가 천천히 내려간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돈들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천천히 빠져나가겠죠. 근데 지금 트럼프의 행동을 보면 금리를 완전히 빠른 속도로 하강시켜 버리고 싶어 한다는 말이죠. 그렇다면 돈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어떻게 되겠어요? 불안함을 더해서 이제는 더 빠른 속도로 돈들이 이탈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해 볼 수 있는 거죠. 이거는 뭐 합리적인 생각인 거죠. 그러면 돈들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때 가서 이야기해도 늦지 않아요. 지금 먼저 설레발 칠 필요 사실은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왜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자, 그전이랑 양상이 또 똑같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전에 팬데믹 터질 때 시장이 큰 충격을 받았잖아요. 그쵸? 경제가 멈추니까 큰 충격을 받고 크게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참 이상한 게 투자 열풍이 불었어요. 그러니까 광기라고 표현을 할게요. 광기라는 표현이 좋은 건 아니지만 근데 맞는 말이기도 해요. 왜냐면 지금 사람들 투자하는 뭐 토론방이나 커뮤니티 보면 난리 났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주식하는 사람들이 뭐 레버리지 상품 사용해서 큰 손실을 봤단 말이에요. 뭐 세 배 뭐 반도체 투자하는 이런 거 해갖고 엄청 큰 손실을 봤단 말이에요.
굉장히 많은 사람이 이런 레버리지 투자를 했더라고요. 이렇게 손실 본 사람들이 지금 우리나라 주식들 어때요? 지금 정치 테마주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오르고 있죠. 점상을 막 찍고 있단 말이에요. 순식간에 그냥 한 달도 안 돼서 열 배를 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면 광기가 형성이 되죠. 그래서 어, 투자에 관심 없던 사람도 이런 형상을 보면 어떻게 돼요? 마음이 조급해지고 어, 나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판단이 흐려진단 말이야. 아무리 주식을 평범하게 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 예를 들면 포바이포 이것도 보시면 상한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보고 이런 차트를 보면 어, 이제 투기 심리가 굉장히 부추겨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 막 오를 때 보통 사람들도 막 영끌했잖아요. 부동산에 관심 없던 사람들도 평범한 사람들도 갑자기 영끌해서 뭐 빌라를 몇 채나 사고 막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게 이런 상승이 막 일어나면은 이런 일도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승을 그래서 제한시키는 우리나라 상한가 제도가 그래서 있는 거예요. 너 상한가 제도가 없으면 마냥 올라가고 사람들이 이 투기 심리가 일어나서 막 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시장이 제어가 안 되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근데 이게 과거에 그 팬데믹 때 코로나 사태와 굉장히 유사한 거죠. 왜냐면 코로나 사태 때도 증시가 막 폭락했는데 갑자기 언론에서 어 지금 사야 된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 전에 폭락했을 때 언론에서 지금 사야 된다 얘기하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최근 삼 년 동안 시장이 하락했을 때 지금 사야 된다, 지금이 기회다라고 얘기하는 거 본 적 있으세요? 그런 적 없었어요. 심지어 삼성전자 최근에 떨어질 때 어떻게 얘기해요? 뭐 경영에 문제가 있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아무도 안 살려고 했잖아요. 근데 팬데믹 때는, 코로나 때는 삼성전자가 하락하니까 어떻게 돼요? 삼성전자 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모든 기업들의 매출이 뭐 반토막이 났었죠. 그때 순식간에 경제가 멈췄으니까. 그래서 삼성전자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사야 된다. 근거도 없었죠. 사실 그냥 언론에서 막 부추겼던 거예요. 지금은 이제 언론에서 부추기는 건 아니지만 지금 정치 테마주의 이런 상승을 보니까 지금 주식을 안 하던 사람들도 막 주식시장에 들어올 것 같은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정치 테마주는 일시적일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일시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잠깐 이러고 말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주목하는 건 뭐냐면 팬데믹 때도 그랬어요. 일시적으로 들어왔다가 그 뒤에 갑자기 코스피 종목들에게 시장이 주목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팬데믹 때문에 막 종목들이 오르니까 사람들이 매수하고 투자하고 그랬는데 그 시기가 좀 꺾일 때쯤, 바이오는 이제 좀 상승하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그 시기가 꺾일 때쯤에 곧바로 삼성전자 호재가 터지고 다른 종목들의 호재가 터지면서 돈들이 또 이동을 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돈들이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에이비엘 바이오 이 종목이 지금도 주목을 받고 있긴 하지만 정치주만큼 주목을 받진 않을 거예요. 어, 이 종목이 여기서 한 번 더 슈팅을 내고 더 올라준다고 하면 그때부터 사람들이 엄청나게 주목을 할 겁니다. 매물대가 무거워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정치 테마주도 대선이 아직 앞에 있으니까 이런 기간 동안 앞서서 어, 충분히 오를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심지어 네이처셀은 오늘 삼십 퍼센트 상한가를 도달했습니다. 얼마 전에 점상 찍고 많이 흔들다, 진짜 많이 흔드는 종목이라고 했죠.
많이 흔들다 오늘 어, 순식간에 상한가를 오전장에 그냥 올라버렸어요. 그러니까 그전처럼 바이오 시장이 어, 좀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심지어 오늘 신라젠도 상승했어요. 신라젠, 네이처셀, 과거에 우리나라 바이오 종목이 올랐을 때 그 중심 가운데 있던 종목들이었어요. 근데 이 종목들이 지금 시점에서 어, 상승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금리가 계속적으로 바이오 종목들의 발목을 잡았다는 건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기술주들을 어, 계속적으로 누르고 있었던 거죠. 기술주라는 건 이제 투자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어, 금리가 낮으면 어, 기업에서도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금리가 높다 보니까 투자보다는 어떻게 안전한 은행이나 채권이나 이런 쪽으로 돈들이 흘러갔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 계속적인 약세 흐름을 갈 수밖에 없었는데 마침 트럼프가 금리를 내리려는 이 상황도 어, 팬데믹 때와 좀 유사하고, 그리고 지금 미친 듯이 광기가 어, 일어나는 이런 투자 열풍도 비슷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어디까지나 얘기하는 거 지금 비슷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비슷한 상황이고 본격적으로 이런 상황이 좀 만들어지려면 바이오가 조금 더 힘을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시하시라는 거예요. 지금 뭐 좋다 왔다 이게 아니에요. 왔으면 제가 왔다고 <laughs> 얘기할게요. 근데 지금 온 건 아니고 지금 상황이 좀 유사하게 흘러가는 게 좀 묘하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당장 오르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막상 어, 지금은 미국장이 좀 분위기가 안 좋잖아요. 어쨌든 미국장이 분위기가 좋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미국장이 좀 안정돼야 돼요. 음, 나스닥이 안정돼야 돼요. 근데 아직도 안정되지 않은 상태예요. 근데 계속 이렇게 흔들 수는 없어요. 트럼프도 지지율이 있기 때문에 계속 흔들 수 없고 어느 순간부터는 좀 안정된 움직임으로 갈 것이다. 그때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때 수급이 어디로 쏠리는가, 그걸 같이 지켜보시죠. 그래서 제가 묘하게 계속 기회가 올 것 같은 느낌도 드는 거예요. 제가 투자 경력이 좀 오래되잖아요. 그러면 느낌을 또 무시할 수 없단 말이죠. 그래서 같이 어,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마칠게요.